할렐루야. 이번 주 당회장님께서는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 바디매오의 그 기적의 역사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첫 번째 대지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하루하루 구걸하며 힘들게 살아가는 바디매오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영적 맹인 인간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시며 이 영적인 어두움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대지 간절히 예수님을 부른 바디매오를 통해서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바디매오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 예수님이 찾아오시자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신앙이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마지막 대지 바디매오를 부르시는 예수님을 통해서는 주위의 꾸지, 꾸짖음에 굴하지 않고 더욱더 부르짖는 바디매오에 예수님을 발걸음을 멈추고 소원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간구를 멈추지 말고 지속할 때 기적의 삶에 다가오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도 한 주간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이번 주 문제 정답과 정답자 추첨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네, 문제 정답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인데요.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니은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두 번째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인데요. 이번 주일 본문 말씀 어디일까요? 정답은 기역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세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입니다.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니은입니다. 절대 희망을 만난 바디매오. 네 번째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인데요. 첫 번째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기역입니다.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디매오의 아버지 바디매오를 만나셨다. 예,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를 예, 만나셨습니다. 다섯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인데요. 두 번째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리을입니다. 주위 사람들의 꾸짖음에 위축되어 바디매오는 치료의 꿈을 포기했다. 더욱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마지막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 마지막 대지에 소개된 환희 제인 크로스비의 찬송시로 구원의 은총을 찬양한 찬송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기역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정답자 추첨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팔월 이십이일 총 댓글 달아주신 분은 마흔여섯 분, 네, 최윤선 전사님, 네, 정확히 보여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정답자 추첨 우리 김영식 목사님과 함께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십 번대 네, 돌려주시고요. 네, 보여주세요. 이십 번대입니다. 이십 번. 네, 그러면 이제 끝자리 바로 하겠습니다.
자, 자, 돌려주시고, 어이구. 네. 자, 다시 한번 돌려주시고, 네, 돌려주시죠. 이십일 번. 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이면 손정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